어른이 아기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젖병을 물고 있고 자신의 남편의 젖꼭지를 찾아서 아기처럼 만지고 물고 잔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오늘은 신병 증상 중에 태아령의 원인이었던 30대 여성분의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치료로 빙의 연구하고 있는 20년차 엑소시스트 김은용입니다. 3년 전에 젊은 30대 부부가 자신의 와이프가 아무래도 신병 같다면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 여성에게는 참으로 많은 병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제일로 심각했던 병은 우울증과 이석증 그리고 공황장애였습니다. 오늘은 그 심각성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물론 현재 이분은 건강해지셔서 잘 먹고 잘 살고 잘 지내고 계십니다. 이분이 갖고 있던 빙의령 중에 제일 첫 번째로 올라왔던 영들이 자신이 낙태시킨 태아령들이었습니다. 물론 무속인 중에는 거의 대부분이 동자와 동녀가 있습니다.
음, 음,
어찌 보면 이 여성분이 하는 행동이 그 동자나 동녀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우, 착해라.
이분은 매일 숨이 막 생일 때는 거의 실신할 정도로 온몸이 아파서 응급실에 한 달에 한 번씩은 실려간다고 했습니다.
아유, 착해라.
이분의 영상은 아무래도 시리즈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 이 많은 병명 중에 지나치게 아기처럼 행동했던 원인이 자신이 낙태시킨 태아령이었습니다. 자신이 낙태시킨 태아령들의 수없이 많은 한으로 인해 아프고 평소에도 어른이 많은 아기처럼 행동하고 말하고 생각 또한 아기 같았습니다. 아, 어디서 자꾸 아기가 칭얼거려? 라고 주위를 돌아보면 정말 이분이 똑같이 아기처럼 행동하고 말하고 있더라고요. 엄마 몸을 빌려와 매일같이 울고불고 손가락 빨며 과자와 사탕을 달라고 젖병에 우유를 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젖병에 우유를 넣어주면 아기처럼 벌러덩 누워서 젖병을 쪽쪽 빨아가면서 아기처럼 칭얼거리다가 까르르 웃다가 잠이 들곤 하였습니다. 기치료 당시 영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정말 똑같죠. 아, 아기가 어디서 자꾸 칭얼거리고 운다고 이렇게 자꾸만 돌아보게 되었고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자, 응.
태아령 치료를 받고 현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당사자의 인터뷰를 통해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살아났고 뒤에 사람이 행복해 하니까 일단 내가 돌아왔으니까 그게 가장 고마웠고, 정상적인 생각을 하고 막 기어다니고 젖병 물거나 신랑 젖을 문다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그때는 내가 아니었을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나를 다시 얼굴 보면서 꾸미고 뭐 하고, 그전엔 뭐 보도 않고 내가 어떤지 저쩐지 생각도 안 했어요. 남들 손가락질하는지도 모르고 내가 아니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많이 변했죠.
다음에는 더 자세하고 깊이 있는 이분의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엑소시스트김은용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